어, 우선 처음으로 굉장히 편했습니다. 사실은 어, 그 전에 역할들이 주는 것도 있지만 지금 사실은 원래 제가 동네에서 다니는 모습이랑 어, 별- 별반 차이가 어- 없거든요. <laughs> 사실 그래서 어, 좀 이렇게 어, 좀 편안하게 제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, 그 전에 그 모습들도 저 안에 있지만 사실은 저랑 더 가깝다고 생각하면 이 모습이 더 가까워서 어, 앞으로 이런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여드렸으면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. 예.